미치 맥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총, 아, 원내대표죠, 지금은. 예, 원내대표가 의회에서 대통령 선거 인증 방식의 변화를 고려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대통령 선거 제도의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어, 맥코넬 의원은 충분히 논의할 가치가 있는 거다라는 말도 했는데요. 양당 의원들이 선거 개표법에 따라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승리를 증명하기 위해 상하원 합동회의를 가졌던 지난 일월 육일 연방의사당에 폭력 사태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의원들이 이 대선 결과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었는데 뭐 제기가 진행이 됐었고요, 일부는. 근데 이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눈여겨보고 있다. 이 워싱턴 이그제미너에서 이런 보도를 내놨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각 주에서 선거인단을 결정을 해가지고 어느 당이 이겼다 그러면은 그 당, 이긴 당 쪽에 선거인단을 만들어서 워싱턴으로 보내게 되죠. 디씨로. 그러면은 디씨에서 어, 상하원 합동회의가 열려, 열리고요. 그리고 선거인단 명부를 확인하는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런 방식으로 해오, 전, 전통적으로 계속 이렇게 해왔는데 이 방식을 틈타서 지난 일월 육일 날 그렇게 폭동이 벌어지지 않았느냐, 폭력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느냐, 이 절차를 좀 바꾸면, 왜냐하면 그 형식적인 절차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모든 국민들이 전부 다, 다 어느 주에서 누가 이겼는지 선거 다음 날 다 알게 되는데, 그런데 선거가 끝나고 나서 상당 시간이 한, 한 두 달 가까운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워싱턴 디씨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형식 치레로 하는 것이 바로 이 선거인단 인준 절차라는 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식적인 치레를 하면서 위험에 노출될 이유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럼 좀 뭐 이런 그 행정 절차를 좀 바꾸겠다라는 것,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지는 아직 구체적인 내용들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될 것이다라는 것 정도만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 선거인단 인증 반대와 폭력 사태는 현재 민주당원들에 의해 자주 어, 거론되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이고요. 민주당원들은 최근 수십 년간 소수의 민주당원들이 공화당 대통령 승리에 반대하고 선거인, 어, 인증, 선거인단 인증 안 하겠다라고 막 이의 제기하고 했던 여러 차례 그런 일들을 본인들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화당이 폭도들을 부채질하고 선거를 전복시키려고 했다면서 지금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비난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러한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비난하는 것을 가짜뉴스들, 이 주류 언론들이 계속 보도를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 이야기가 나오면 근거 없는 부정선거 주장 이런 식으로 매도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트럼프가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거는 미친놈이 그냥 떠드는 이야기로 생각을 하고, 또, 어, 이 일월 육일 의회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그러면 진짜 반란이 벌어졌던 그런 것으로 공화당이 선거 결과에 승복하지 않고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네들이 대통령 계속 해먹으려고 했던 이런 사건으로 인식하는 분들이 상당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언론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언론이 부패해 놓으니까 국민들의 눈과 귀, 귀가 다 가려지게 되는 것이고 세뇌 당했는데도 본인이 세뇌 당했는지도 모르고 있는 국민들이 넘쳐나는 이런 상황들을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네. 하여튼 그래서요. 자유주의 싱크탱크인 카토 연구소, 카토, 케이토 Institute, 여기에서 최근 이 법이 상하원의 헌법적 권한을 뛰어넘는 모호함과 모순으로 엉망진창이 되어져 있고 의회가 선거 결과를 효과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준다며 공화당 의원들에게 선거 개표법 개정을 지지해 줄 것을 촉구하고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싱크탱크들이 이제 보통 이런 일을 하죠. 새로운 법안이 나오거나 기존의 법안을 개정을 할 때 이런 방향으로 해야 된다. 기존의 법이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개정해야 된다라고 싱크탱크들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금 좌파 진영에 있는 싱크탱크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어, 대통령 선거 개표법을 좀 개정해야 된다. 그런데 공화당에 있는 미치 맥코넬 원내대표가 예, 어, 그거 논의할 만한 충분한 거리가 된다. 대통령 선거 개표 방식 바꾸는 거 한번 논의해보자. 이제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이죠. 선거 집계를 감독하는 부통령의 역할에 대한 의문이 지금 남겨져 있다라는 보도가 워싱턴 이그제민에서 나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비록 펜스 부통령이 트럼프의 요청을 받아주지 않았지만 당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바이든의 승리에 이의를 제기하도록 압박했었다. 예. 그러나 펜스는 트럼프의 얘기를 듣지 않았죠. 압박했다라고 이야기했으나 예, 하지만 듣지 않았다. 굉장한 겁니다. 자유를 인정해 준 서로 간에 서로 간에 서로를 존중해 준 모습인데 제가 볼 때는 맥코넬 의원은 구체적인 입법을 지적하지는 않았지만 예, 이 발언 때문에 향후 어느 시점에서 초당적인 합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토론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법 개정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이 다가올수록 탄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보았던 상하원 합동회의를 통해서 선거인단 개표 인증하는 이런 절차가 앞으로는 못 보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확실한 건 아니죠. 이제 앞으로 이제 토론을 통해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논의해 나갈 것이다라는 정도 수준이긴 합니다만, 대통령 선출 방식이 바뀐다. 어, 이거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민주당이 어떤 꼼수를 쓰려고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미치 맥코넬은 여전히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 예. <laughs>